아, 하긴. 음, 저기구나. 바바는요, 바로 손절 쳤어요. 아우, 스트레스 받아. 못생겨서 더 스트레스 받아. 너무 구려. 두루는 너무 못생겼어. 진짜 못생겼어. 전봐요. <laughs> 기대 중이라고? 그러면 내가 죽길 기대한다는 거 아니야. 이쯤이면 여러분 그거 할 때 되지 않았나요? 서새봄 이십오 렙까지 안 죽고 깬다 못 깬다. 자, 삼십 분 드리겠습니다. 삼십 분.
I need more time.
필보 시간대마다 끊겨서 접속 안 돼서 나만 필드보스 참여 못한 것 같아.
아니, 나한테는 왜 필드보스 정보를 안 알려줘요? 그래서 실망이야. 해석은 실망이야. 오, 그치, 정배지.
경쟁자 한 명이라도 지내야 제가 접속하니까요.
유튜브각을 위해 이십사 레벨 이십오 퍼센트에서 죽어주실 수 있나요?
아니야. 와, 씨!
I'm not ready yet.
노래와 어울리는 상황.
여러분들 선택에 후회 없으시죠?
I'm not ready yet.
이 번 찍으신 분들 조금 걱정되기 시작했어요? 왜 그런 짓을 하셨죠?
후회해봐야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? 흑흑.
앞으로는 떼범추를 믿도록 하세요.
네, 그때 희망을 봐서 그래요.
그게 다 빌드업이에요. 정수가 뭔가 생각보다 더 빨리 안 차이는 느낌. 얘들아! 부활 다시 해!
쉬운 네크였습니다.
역시 네크 사망 원인 일 순위 아닐사.
네크로 죽는 허접이래요.
떼봄이 개같아.
컷! 나 네크로 하드코어로 하다가 죽었어.
보통 저렇게 방심하기 시작하면 죽더라.
어, 그 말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다시 강해짐. 도살자는 <laughs> 왜 그렇게 찾아? 도살자 나오면 나 바로 알트 에프 포 누른다. 여러분, 저 이십사 레벨 오십 퍼센트예요. 투표 취소권 팝니다.
I'm not ready yet.
<laughs>
I need more time.
어? 어? 아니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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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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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씨, 뭐야 저거!
I need more time.
휴. 아, 죽을 뻔했네 진짜로.
I pray in the moments I still have clarity.
뭐야 이건 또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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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No longer. I seal myself in his care so that I may
뭔데 이거? 야, 나 이거 진짜 위험하다. 진짜 위험하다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추억이 없어져간다. 누구시더라 슬슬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. 라고 할 뻔.
아니 이게 모대 궁이야 여러분. 아니 이게 진짜 모대 궁이야 여러분.
여러분, 저 이십사 렙 오십 퍼센트예요.
여기서 안 나가죠.
와, 이런 얘기 잘 안 했는데 물결표 왠지 물결표 넌 짱인 듯해.
휴 오늘 볼거 다 봤다. 이제 내 드루 키우러 가야진. 정배가 뭐?
어떻게? 투표 취소권 팝니다.
얘들아, 와 아까 몇 시간 전에 누가 이십사 렙에 죽으면 유튜브각 이랬는데 진짜인가?
아씨! 이제 뭐하냐. 나 현타 왔다야. 아니 곰드루야 무슨. 곰드루 개못생겼잖아.
이 정도에 부러질 정도면 로그 개 굳은 것 같아요. 바바면 튼튼해서 살았을 텐데 헤헤헤.
아니 아니 진짜.
죽이는 거야. 내 이십오만 포인트 환불해줘요. 오.
아 진짜 못하겠어.
드루이드 떡대보소 디디긋.
아이 진짜 아니야. 아니 게임에서까지 내가 어?
형 닮아서 보기 싫다.
화장 지운 내 얼굴을 봐야 돼 굳이? 야 이거 그 영도로 오는 옥자피.
일수가 단어.
아니 그 있잖아 그 문신하신 그
내가 새봄추와 함께한 시간.
아니 그 영도에서 본 거 같아 나 이거. 아 진짜 근데 왠지 나 키우다가 안 해도 이해해줘야 돼 여러분. 왜냐하면 키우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. <laughs> 아, 제 이름 추천해주세요. <laughs> 이름 뭘로 하지? 아, 화장 지운 서새봄? 킴트스? 드수. 드수씨. <laughs> 야, 너 미쳤다.
참고.
아, 너 싱크빅 미쳤다. 너 진짜.
아까 보니깐 빨.
<laughs> 그래, 드수 얼굴 좀 볼까?
Is a husk of what it was.
근데 처음에 얼굴이 나오든가?
And sanctuaries ain't. This is the story of their downfall.
<laughs> 야, 근데 뒷모습 귀여워. <laughs> 가와이.
진짜. <laughs> 아니, 너무 커요. 하나씩 이렇게 소중하게 클릭하는 모습 커요.
보다 보니까 그녀되고 있다.
오, 좀 그런 것 같아, 근데. 야, 이거 잡을 수 있어, 이거? 못 잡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, 못 잡을 것 같은데, 이거. 잠깐만, 이거 나갈 수 있나? 보스? 전? 헉! 야, 잠깐만. 나 진짜 큰일 난 것 같은데, 여러분?
Yet.
어떡하냐? 아! 나 진짜 어떡해?
지금까지 드수의 모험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살아있나?
도살자 다음으로 빡센 애가 무리엄이임. 키키키윽 똥캐로는 못 잡음 바바도 개힘듦 키키윽.
어, 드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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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저 금방, 금방 또 여름 와가지고. 어? 여러분. 드루 이십오 렙까지 안 죽고 가능 불가.
개못해.
이걸 어라 죽었네. 니들 우리 작전 세력한데 당했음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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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ki.
개못해.
이걸 어라 죽었네. 니들 우리 작전 세력한데 당했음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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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 역시 태산 방송감 살아있네요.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